당신은 혼자 엘리베이터를 탈 때 누군가가 지켜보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나요? 이 영상은 2013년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사라진 여대생, CCTV에 남은 섬뜩한 14초. 지금부터 엘리사 램 사건을 소개합니다. 2013년 2월 캐나다 유학생 엘리사 램은 미국 LA에 위치한 세실 호텔에 투숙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체크아웃 날이 되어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수색에 나섰고 호텔 측은 마지막으로 찍힌 엘리베이터 CCTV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 속 엘리사는 뭔가에 쫓기듯 급하게 버튼을 누릅니다. 엘리베이터는 문이 닫히지 않고 그녀는 밖을 엿보며 마치 누군가와 숨바꼭질을 하듯 행동합니다. 손짓도 이상하고 그녀는 계속해서 보이지 않는 무언가와 대화하듯 말합니다. 잠시 후 엘리사는 사라집니다. 그리고 며칠 뒤 호텔 투숙객들이 수돗물 맛이 이상하다며 불만을 제기합니다. 옥상 물탱크를 점검하던 직원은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엘리사의 시신이 물탱크 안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옥상 문은 자물쇠로 잠겨 있었고 경보장치도 울리지 않았습니다. 물탱크 뚜껑은 너무 무거워 혼자 들어가 닫는 건 불가능에 가까웠죠. 게다가 부검 결과는 외상 없음, 약물 없음. 그녀는 도대체 어떻게 거기 들어간 걸까요? 일각에서는 정신질환에 의한 사고라고 말하지만 영상의 일부 프레임이 삭제되어 있었다는 점, 호텔 자체의 흉흉한 역사, 그리고 엘리사의 기이한 행동까지. 아직도 이 사건은 전 세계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이 모든 설명되지 않는 것들을 우연이라 믿을 수 있나요? 엘리베이터 안의 마지막 14초. 그 안엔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무언가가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